유럽의 브뤼셀 인터레스트 군사매체가 최근에 한국에서 진행된 KF-21 전투기의 30차 비행 성공을 보도하기 시작했으며 KF-21 전투기가 시제 4호기까지 등장하는 수준은 괄목한 성과, 과거에 진행된 유로파이터의 시험 비행보다 2배 가까이 빨랐다는 결과를 속보로 내보낸 후 유럽 공군의 주력 전투기 유로파이터 전투기의 비교 대상으로 새롭게 떠오르는 대한민국의 KF-21 전투기를 자세하게 언급했습니다. 특이한 점은 브뤼셀 인터레스트의 유럽의 군사매체여도 과감하게 KF-21 전투기가 성공한 결정적인 이유와 앞으로 KF-21 전투기가 보여줄 여러가지 장점들을 인정했고 과거에 목표로 삼았던 개발 계획에 한참 미달한 유로파이터 전투기가 가진 여러가지 단점들을 언급했습니다. 대표적으로 KF-21 전투기에 비해 4배가 넘어가는 유지비와 조종석의 잦은 고장, 그리고 구세대화된 외부 설계안이 문제라고 지적했습니다. 반면 KF-21 전투기는 F-22 랩터 형상을 갖춘 5세대급 스텔스 형상으로서 레이더 탐지율을 줄이는 RCS 수치의 개선에 매우 유리하다고 설명했습니다. 이러한 칼럼이 공개된 이후 유럽의 밀리터리 커뮤니티에서도 큰 화제를 일으켰습니다. 특히 유명 군사 언론인 프레이저 리뷰 웹진들의 발언들을 보면 폴란드의 한국산 무기들이 수출되기 한 달 전 런던 에어쇼에 한국 기업들이 참가한 장면에서 한국 공군의 KF-21 전투기 해외 수출형 기체 모형이 중앙 자리에 배치되어 한국이 꿈꾸고 있는 계획이 무엇인지 한눈에 확인할 수 있었다고 밝혔습니다. 프레이저 리뷰가 언급한 내용에 따르면 KF-21 보라매 전투기는 2025년 이후 등장할 세계에서 유일한 최신 세대 전투기로서 구형 세대의 전투기와는 다르게 디지털 조종 방식을 적극 채용해 조종 편의성과 비행 안정성이 놀라울 정도로 뛰어나며 인공위성의 데이터를 한 번에 넘겨받을 수 있는 조종석과 헬멧에는 KMFD라는 이름의 대형 디스플레이 방식을 통해 조종사는 비행 중에 필요한 모든 정보를 직관적으로 실시간 확인할 수 있는 넥스트 레벨급 디지털 콕핏까지 모두 갖추는 데 성공했다고 언급했습니다. 그들이 분석한 내용이 맞습니다. 한국항공우주산업 측은 엔지니어링, 제조 및 개발 특허를 일환으로 EMD 단계의 디지털 조종 기술을 확보하기 위한 반복 테스트를 위해 9대의 가상 조종석 조립을 추가적으로 진행 중인데요. EMD는 시제 4호기는 물론 엔진 시험, 비행 시험, 무장 시험 및 기타 여러 가망성 항목을 다루며 실시간으로 진행됩니다. 이뿐만이 아닙니다. 한국항공우주산업이 추가적으로 언급한 내용에 따르면 생산 조립에 들어가는 로봇 시스템인 파스 시스템의 효율성을 약 1.9배가량 끌어올리는 데 성공했다고 발표했습니다. 현재 6호기부터 7호기 그리고 8호기가 현장에서 조립되는 중인 가운데 한국형 KF-21 보라매 전투기 한 대를 만드는 데는 30만 개 이상의 국산 초정밀 부품과 550여 개의 5세대 항공전자장비 및 기계장치, 그리고 450km에 달하는 각종 배선을 연결하는 데 한참입니다. 시제기부터 양산 모델까지 생산 공정에서 무엇보다 중요한 기체 동체 조립은 자동화 정밀 조립 장비인 한국산 파스 시스템의 결과물인데요. 한국형 파스 시스템은 기체의 전방과 중앙 그리고 후방 3개의 동체로 나뉘어진 주요 기체 장치들을 휘어지지 않으면서 설계도에 나와 있는 대로 정확하게 맞춰버리는 자동 정렬 시스템으로서 KF-21 전투기의 생산 인프라가 하나로 통일되어 설계 및 제작에 들어가 시제 3호기와 시제 4호기의 조립부터 본격적인 위상을 발휘하기 시작했습니다. 이에 대해 유럽 말고도 미국 역시 엄청난 관심을 보이는 게 확인되었습니다. 미국의 에이트 디펜스 뉴스에선 KF-21 전투기의 개통시험동 한가운데에는 가상의 전투기가 비행하는 상황을 제어할 수 있다고 소개했으며 최첨단 main control room MCR을 포함해 한국이 직접 개발한 조종성 평가 시뮬레이터 HQS가 있는데 조종석 앞에 넓게 펼쳐진 화면에는 실제 한반도 지형과 동아시아 공역권을 똑같이 스캔한 장면이 나와 아시아에 떠오르는 신흥 기술 강국 대한민국의 응축된 기술력을 제대로 보여줬다고 설명했습니다. 그렇다면 왜 이렇게 KF-21 전투기가 갑자기 해외에서 주목을 받는지 의문이 생기시는 분들이 있을 텐데요. 국내 유력 군사 전문가들은 미국과 유럽 등 강대 국가들의 전투기 개발 사업 사이에서 KF-21 전투기가 엄청난 주목받은 결정적인 이유를 단번에 콕 집어 언급했습니다. 그것은 바로 KF-21 전투기가 요즘에 보기 힘든 최신형 기술로 완전히 바닥부터 새로 만든 전투기 신형 기체인 점을 언급했는데요. 기존 세계 전투기 시장에 존재하던 조인트 스트라이크 파이터, 즉 다목적 전술기로 도입할 수 있는 4세대 이상의 전투기는 총 6종이며 이 중에서 F-35 전투기와 F-15 전투기 등 록히드 마틴과 보잉이 소속된 미국산 전투기와 현재 전쟁으로 인하여 금수 조치가 발령된 러시아산 수호이 35 전투기를 제외한다면 남은 것은 유로파이터 전투기와 라팔 전투기, 그리고 2026년에 개발이 완료될 KF-21 전투기밖에 없습니다. 더욱 희소식인 건 KF-21 전투기 이후 개발이 완료될 계획을 갖춘 전투기 프로젝트가 10년 동안 전무하다는 점입니다. 폴란드와 사우디가 KF-21 전투기에 진심인 건 이러한 이유에서 비롯되었는데요. 그래서 한국 공군이 더더욱 주목을 받을 수밖에 없다고 설명했습니다. 무엇보다도 한국군에서 F-35급 폭장량을 가진 신형 전투기 개발에 나선 것은 계속해서 예산을 늘려 신형 무기를 도입하는 일본과 중국 등 주변 적국의 위협을 단숨에 제압하는 계획과 함께 한국의 자주국방을 향한 미래 설계라는 방안이라고 소개했습니다. 사실 KF-21 전투기 제작은 높은 난이도와 함께 고도의 정밀성을 요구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한국의 독단적인 KF-X 계획을 시작해 2015년 체계 개발 계약이 체결된 이후 불과 6년 만에 KF-21 전투기의 시제 7호기까지 단숨에 출고가 확정되었다는 것은 자랑스러운 한국인이라는 자부심이 듬뿍 담겨있는 연구개발진들의 열정과 헌신적인 노력이 있었기 때문에 가능한 일입니다. 이뿐만이 아닙니다. KF-21 전투기의 5호기를 완성한 다음 6호기의 생산도 마무리 작업에 들어갔다는 게 새롭게 확인되었습니다. 다음에 있을 연속적인 비행시험을 위한 총 9대의 KF-21 전투기를 실시간으로 제작했으며 현재 KF-21 개량형으로 단좌형 7대와 함께 복좌형 2대가 등장할 예정입니다. 우리 한국의 KF-21 전투기는 유로파이터 타이푼, 라팔 전투기를 아득히 뛰어넘는 5.5세대급 항공전자 시스템이 KF-21 내부에 탑재되며 한국 공군은 100% 국산 부품과 장비 비율이 높아서 실전 배치 이후부터 들어가는 운용 유지 비용이 대폭 낮아질 것으로 기대됩니다. 최고 속도는 마하 1.8 이상을 자랑하게 되며 현재 초음속 비행 성공으로 인하여 엔진 최고 추력은 무려 44,000 lbs를 돌파하는 데 성공했습니다. 결과적을 봤을 때 시제기부터 양산 모델까지 생산 공정에서 가장 중요한 초정밀 동체 조립의 주인공, 자동화 정밀 조립 장비 한국산 FASS는 지난 20년간 전 국민의 뜨거운 응원과 한국 엔지니어들의 열정으로 탄생한 최고의 기술력입니다. 정말로 가까운 미래 KF-21 블록이까지 개발이 완료되어 5세대 스텔스 전투기로 진화된다면 우리가 꿈꿔왔던 대한민국의 완벽한 자주국방이 정말로 실현되는 것입니다. 영상의 정보가 훌륭했다면 유튜브 채널 대고구려제국 구독과 알림 설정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